건축가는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짓는 사람이다. 예술가라는 직업이 극단적인 창의력을 요구를 하고 그 창의력을 위해서 집요하게 질문을 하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많이 괴롭히거든요. 결국에는 괴로움의 끝에서 작업들을 만들어내고 사람으로서 일에 대한 의미를 찾고 그 일이 세상과 나를 연결시켜주는 관계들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우리가 이 일을 의미 있게 지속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 건축 스튜디오 SOAP를 운영하고 있는 건축가 권순엽입니다. 2021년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금상을 받은 오솔이라는 프로젝트는 환경 디자인 부분에서 수상을 했고요. 화성시 역사박물관의 그래픽 디자인 부분에서 수상을 하였습니다. 할아버지가 대목수셨는데 예전에는 그 대목수가 집을 직접 설계하고 짓는 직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시골에서 한 번도 교육을 받지 않으신 우리 할아버지가 집을 짓고 또 제가 그 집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지내면서 건축에 대한 경험들 자연스럽게 좀 쌓여져 왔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모범 학생이면서 불량한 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건축을 계속 해 나가면서도 모호한 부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낯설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낯선 건축을 제가 익숙하게 받아들이려면은 제대로 해야겠다. 답을 찾을 때까지 학교에 가지 않고 작업실에서 고민을 같이 했던 친구들과 시간을 많이 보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건축 이외에는 다른 걸 별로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작업실이라는 환경이 저를 굉장히 안으로 파고들게 만드는 계기가 좀 되었던 것 같고요. 졸업 설계를 4학년 1학기에 딱 마치고 처음으로 캠퍼스에 의자에 이제 누웠는데 밝은 하늘에 구름이 떠가는 거예요. 구름을 보면서 이제 세상을 향해서 밖으로 떠날 때가 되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유학을 결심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 보스턴에 도착해서 그 풍경이 벤치에서 봤던 그 구름처럼 정말 커다란 세상이었어요. 다양한 전공 분야를 가지고 있는 700명 되는 엄청난 학생들이 매일 밤 불도 꺼지지 않는 건물 안에서 자기의 작업을 붙여놓고 그것들을 얘기하고 고민하고 그런 거대한 환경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무한한 가능성을 경험하게 해줬던 것 같아요. 대학을 마치고 한국에 들어와서 친구랑 설계사무소를 이제 처음 시작을 했는데요. 둘 다 건축에 대한 열정으로 어느 때보다 더 많은 시간을 쏟아부으면서 일을 수주하려고 했고 공모전도 굉장히 여러 번 했었고 노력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함께 하면서도 우리가 왜 함께 해야 되고 또 그거에 대한 비전과 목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질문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결국에 오래 갈 수 없었던 이유가 우리가 함께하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 관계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하지 않았나. 그래서 어떤 설계사무소를 만들어야 되는지 질문을 하면서 건축 안에서 답을 찾기보다는 공간이라는 주제로 연결될 수 있는 다른 디자인 분야, 연결 관계를 경계 없이 만들어 나감으로써 새로움을 찾아보자, 이런 시도를 하고 싶었습니다. SOAP는 일반 건축 설계사무소랑 다르게 경영을 전공한 전략가, 그래픽 디자이너, 인테리어 디자이너, 환경 디자이너, 큐레이터 이런 다양한 크리에이터들이 함께 모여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SOAP라는 이 환경을 디자인 냄비라고 정의를 하는데요. 스튜디오는 크리에이터들이 던져주는 그런 아이디어들 담는 그릇의 역할을 해주고요. 그 안에서 뒤섞이면서 하나의 결과물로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기존의 어떤 관점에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결과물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소다미술관도 이게 미술관인가? 카페인가? 고품격 키즈 카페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모호한 어떤 경계를 다루는 공간의 결과물들이 나오게 되고요. 저희가 항상 외치는 구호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건데요. 다른 디자인 영역이지만 그 안에서 서로 역량을 주고받고, 이를테면 그래픽 디자인에서 만들어지는 로고에서 건축물의 형태에 대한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고 서로 영감의 원천이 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경험하게 되면서 다르지만 결국에 하나에 이르는 과정으로 인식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만든다는 건 늘 불안하고 낯선 순간들을 마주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어려운 과정을 마주할 수 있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해주고 영감의 원천이 되어줄 수 있다면 끌어올릴 수 있는 역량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Congratulations to our gold winners from Hwaseong City.
2021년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금상을 받은 오솔이라는 프로젝트는 궁평이라는 오래된 해송과 바다가 함께하고 있는 그런 장소에 세워진 작은 쉼터입니다. 궁평이라는 장소는 오랫동안 사람들한테 잊혀져 있었고 방치되다시피 했던 그런 공간을 시민들한테 돌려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해송이라는 숲과 바다가 주민들과 연결관계를 만들 수 있는 공간적인 경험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있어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궁평이라는 아름다운 공간도 그걸 연결을 해주지 못하면 의미들을 찾기 어려운 것 같아요.
저희가 다루는 영역이 다양한 디자인을 통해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하나의 완결되는 과정에 이르는 시간들이 서로한테 굉장히 어려울 때가 많아요. 우리가 맞닥뜨려야 되는 불협화음들을 스스로 극복을 해야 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세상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형태가 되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렵지만 그런 결과물이 세상에서 받아들여지고 가치를 인정받았을 때에 우리가 갖고 있는 전략, 가치관, 의미가 있다라는 확신을 줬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건축가는 관계를 짓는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처음 집을 짓는 건축가의 모습으로 건축이라는 분야에 뛰어들었다면 지금은 건축이라는 전문적인 영역에 국한되지 않는 specialist가 아니라 여러 가지 관점에서 하나의 어휘로 만들어내는 generalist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회사를 경영하다 보면 리더로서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 질문할 때가 많아요. 회사가 지속할 수 있는 건 제 개인적인 건축가의 호기심이나 역량이 아니라 우리 회사의 팀원들이 우리가 함께하는 일에 대한 가치를 공유할 수 있어야 되고 공유하고 있는 가치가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가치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건축가 혹은 디자이너들이 쉽게 빠질 수 있는 자아라는 내 안의 세상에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디자인과 건축 이런 것들이 어떻게 세상에 기여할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 시선을 바깥으로 향했을 때 우리가 이 일을 의미 있게 지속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